비비, 비비, 비비! 아이쿠 왕자 옆에 찰싹 달라붙어있는 저 시종 로봇 때문에 그동안의 계획들이 실패했다는 결론을 내렸지. 그래서 이번엔 저 시종 로봇 비비를 유인해 왕자를 혼자 남게 만드는 작전이야. 그런데 어떻게 유인하죠, 백작님? 사랑이다. 사랑이요. 가라, 십칠 호!
네, 백작님.
<laughs> 십칠 호로 비비를 유혹해 멀리 떠나보내면 왕자는 혼자 남게 될 것이야. <laughs> 하지만 감정이 없는 로봇이어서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사, 사랑합니다.
집 잘 보고 있어라.
네.
비비씨,
네, 십칠 호 씨.
행복한가요?
에?
네, 행복해요.
비비씨가 행복하다니 저도 기뻐요. 호, 호, 호.
그동안 왕자님의 시종으로 있을 땐 느끼지 못했던 기분이에요.
그게 바로 진정한 사랑이죠.
그렇군요. 이게 사랑이군요.
네.
<laughs> 십칠 호 씨, 행복해요. <laughs> 십칠 호 씨.
<laughs> 잘했어, 십칠 호. 다음 이 단계 작전이다. 알겠습니다, 백작님.
어, 이 가방은 뭐죠?
난 떠날 거예요. 멀리요.
그럼 저는 어떻게 하나요?
우리 함께 떠나요.
어, 하지만 전 왕자님을 떠날 수...
강, 야, 약, 중, 강, 중, 약, 회전!
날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는군요.
따라간다. 안 간다. 간다. 안 간... 간다. 기다려요!
열차가 들어오고 있으니 안전선 안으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좋아, 좋아. 이제 마지막 작전.
어서 타세요.
어,
비비! 비비!
왕자님? 왕자님이 어떻게 여길?
부채질 하다 말고 어디 가는 거야? 어서 마저 하라고! 중간 세기로!
네? 아, 네.
어딜! 넌 이제 내 거야!
안 돼! 비비는 내 거라고!
잠시 후 문이 닫힙니다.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녀석들! 어딜 빠져나가려고! 이리 돌아오지 못해! 어서 돌아오라고! 야!
어...
어...
비비!
왕자님!
응?
이 녀석들!
좋아 좋아, 때마침 나타났군. 어서 이 녀석에게 안전교육을 시작하라고. 부채질 안전교육.
안전교육이 필요한 건 너도 마찬가지고 부채질이 아니라 지하철 안전수칙이 필요하다고.
에?
어, 어?
지하철 안전?
잘 들어, 아이쿠. 지하철이나 기차를 기다릴 땐 반드시 안전선 안쪽으로 물러나서 기다려야 해. 지하철은 매우 빠르고 무겁기 때문에 안전선을 지키지 않고 선로에 너무 다가가거나 선로로 머리를 내미는 등의 장난을 할 경우 충돌 사고로 생명을 잃게 될 수도 있어. 그리고 지하철을 탈 때 사람이 많다면 차례대로 줄을 서서 타야 하고 지하철이 완전히 멈춰서 문이 열리고 사람들이 모두 내린 후에 타야 해. 이때 문틈에 몸이나 옷이 끼이게 되면 아주 위험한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지하철 문틈에 손이나 발, 옷, 가방 등이 끼이지 않도록 주의하고 지하철을 타거나 내릴 때 승강장과 지하철 사이 틈에 발이 빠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겠지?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한 방법은 부모님이나 보호자와 함께 타는 거라고. 잘 알겠지?
응? 이제 지하철 안전을 배웠으니까 다음부터는 조심, 응? 비비!
사랑이라는 게 이렇게 가슴 아픈 것이었다니. 이제 다신 사랑 따위에 빠지지 않을 거야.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저, 저도 사랑합니다.
룰루랄라라, 오늘은 시장 가는 날. 신기한 장난감이랑 재밌는 동화책, 멋진 새 옷, 새 구두, 새 가방, 맛있는 과자랑 케이크랑 과일이랑 아주 많이 이만큼 살 수가 없어. 내가 가진 거라곤 저 목보 소 한 마리뿐.
음, 저 말인가요, 왕자? 아니, 아니, 주인님.
쓸모없는 녀석 같으니 이러다 장이 끝나겠다. 가자꾸나 어서.
네.
레미가 먹을 걸 사오랬는데 뭘 사야 하지?
뭐.
<laughs> 드디어 가난한 농부 소년 아이쿠가 장을 보러 가는군. 저 녀석만 없으면 완두성의 다음 왕 바로 나! 저 멍청한 녀석을 없애기 위해 오늘도 빈틈없는 작전을 세워놨지. 그게 뭐냐고? 제일 단계 작전. 이 마법의 콩을 심기만 하면 콩나무가 무락무락 자라서 아주 높게, 아주 높게.
아저씨, 그 콩 얼마죠? 아저씨, 아저씨, 그 콩 얼마냐고요?
벌써 걸려들었어? 어, 그 콩은 그냥 콩이 아니란다. 마법의 콩이지.
어, 마법?
음, 미리 말하면 재미가 없지.
무슨 마법이요?
마법이라니 왠지 수상해요. 어.
야, 소가 말하는 것도 이상해. 좋아, 이 콩을 사죠. 근데 전 뭘 드리죠?
뭐? 소 한 마리를 고작 이 콩 한 알과 바꿨다고?
그 세상 일을 그렇게 계산적으로만 판단하지 말라고. 이 콩은 마법의 콩이라서 먹으면 무럭무럭 자랄 수 있대.
내가 언제 심으라고 했잖아.
야, 오, 어?
에이,
와, 무슨 짓이야?
너 가서 당장 비비를 찾아와!
굳이 찾으러 갈 필요는 없어.
자동 복귀 기능 작동.
<laughs> 이 단계 작전. 높다란 콩나무 위로 아이쿠가 올라가면. 에이? 뭐야 이게? 어? 당장 내려오지 못해! 야! 야, 내려오란 말이야! 으아! 거기 서라! 거기 서라니까! 에? 넌 내려오고 넌 거기 서! 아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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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정말 마법의 콩나무였어.
주인님, 저도 나왔습니다.
어디 갔다 이제 오는 거야?
네?
모험이다!
근데 주인님, 여긴 왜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마법의 콩나물했잖아. 확인해 봐야지.
조그만 콩이 이렇게 커진 게 마법이 아닐까요?
야야, 이런 시시한 마법이 어딨어? 위쪽엔 더 신기한 게 있을 거야.
아! 위험해, 아이쿠! 거길 왜 올라가는 거야?
어? 방금 전 무슨 소리가...
야, 빨리 올라가기나 해. 어?
아유, 주인님, 아유, 뭐가 보이시나요?
우와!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응? 아저씨는 누구세요?
어서 오십시오. 이 문을 지나면 맛있는 음식과 재밌는 장난감, 신나는 놀이기구가 아주 많이 있답니다. 마지막 삼 단계 아이쿠 추락작전. 이 문을 나서면 네 녀석은 바로 아래로 떨어질걸. <laughs>
오, 내가 뭘 했어?
뭐...
이게 끝이 아니랬지?
아이, 주인님, 뭔가 수상해요.
응?
그리고 저 아저씨는 어제 콩을 팔던 사람과 비슷하게 생겼다고요.
어?
예?
오, 그러고 보니 정말.
어.
아, 아니에요. 전 절대로 어제 콩을...
응?
으아, 낭떠러지였어요.
뭐? 음식은, 놀이기구는, 장난감.
으아, 주인님.
내 장난감!
위험하게 이 높은 곳은 왜 올라온 거야?
응? 높은 곳에 올라오면 뭔가 신나는 일이 있을 줄 알았는데.
하지만 조심하지 않으면 크게 다쳐서 생명을 잃게 된다고. 건물 옥상이나 베란다, 높은 산이나 언덕에서는 항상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해. 특히 창문이나 난간에서 물건을 딛고 밖을 구경하거나 창문에 달린 방충망에 기대거나 매달리면 큰일 난다고. 또 높은 의자나 책상 같은 곳에 올라가서 장난치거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 장난치는 것도 아주 위험해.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멍이 들거나 상처가 나. 또 팔다리가 부러지거나 머리를 크게 다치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높은 곳에선 항상 조심조심 주위를 둘러보고 함부로 기대거나 매달리는 일이 없도록 해. 아이쿠, 알겠지?
알았어. 그러니까 높은 곳에 함부로 올라갔다가 떨어진다면?
정말 아프겠지? 두고 보자, 아이쿠. 어, 내 눈. 어.
왕자님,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긴 뭘 어떻게. 공을 집어와야지.
하지만 왕자님, 뭔가 수상한걸요.
수상하긴 뭐가 그, 수상하다는 거야? 잔말 말고 어서 공을 찾아오자. 너만!
네? 저 혼자요? 하지만 음, 왕자님을 혼자 두고 갈 순 없는걸요. 어, 왕자님을 보호하는 것이 저의 임무이므로.
이 녀석이! 너 지금 혼자 가기 무서워서 거짓말 기능 쓰고 있는 거 모를 줄 알아?
네? 거짓말 모드 해제. 우기기 모드 작동. 그, 아이, 그럼 왕자님이야말로 겁이 나시는 거 아닌가요?
뭐? 너, 너, 누가 거, 겁을 낸다고 그래? 알았어, 가면 되잖아.
<laughs> 드디어 녀석이 덫에 걸렸구나. 이 카르망큘라 백작의 저택으로 들어오는 순간 나가는 방법은 없을걸. <laughs> 아유, 내 눈.
안에 누구 없어요? 음, 아무도 없나 보군. 아쉽지만 돌아가야겠는걸? 어?
어서 오십시오. 이곳은 카르망큘라 백작님의 저택입니다.
카르망큘라 백작? 아니, 그게 누구야?
야구공은 저희 주인님께서 가지고 계십니다. 안으로 들어오시지요.
집이 꽤 크고 넓군. 아, 물론 완두성의 우리 왕궁에 비하면 보잘것없지만 말이야.
저 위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느낌이 이상해요, 왕자님. 얼른 공만 가지고 나가는 게 좋겠어요.
<laughs> 내가 이 무서운 얼굴로 갑자기 뛰어나가면 녀석은 놀라서 계단에서 굴러떨어지게 될 거야. <laughs> 그러면 녀석을 붙잡아 관에 넣은 다음 완두성에서 가장 먼 별로 보내는 거지. <laughs> 몰라, 웃겨.
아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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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카르만큘라 백작?
네, 전데요.
귀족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안전수칙에 대해서 잘 배우지 않은 모양이군.
백작님!
네? 에헴, 계단 안전에 대해 이 몸이 설명해드리죠.
계단 안전?
계단 안전?
에헴, 정말 뼈대 있는 가문의 출신이라면 꼭 알아둬야 하는 것! 이 넓은 저택의 길고 긴 복도와 계단들을 어떻게 우아하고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느냐? 그것이 문제라 이 말이지. 우선 가장 중요한 수칙! 복도나 계단에서는 절대로 뛰거나 장난치지 말 것! 높은 계단에서 추락하게 될 경우 몸의 뼈가 부러지거나 머리를 다쳐 생명을 잃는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으니까 특별히 더 조심해야 해. 그리고 여러 칸을 오르내리거나 멀리 뛰어다니면 발을 잘못 디뎌서 다칠 수 있어. 그러니까 계단을 이용할 땐 옆에 있는 이 난간을 잡고 한 칸씩 이동하도록 해야겠지? 여러 사람이 계단을 내려갈 때 급하다고 밀거나 하면 앞사람과 같이 넘어지면서 함께 다치는 큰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절대 밀지 말도록! 이럴 땐 앞사람하고 간격을 두고 움직여야 해. 물론 계단 난간을 타고 내려오는 장난도 위험하니까 하지 말아야겠지? 특히 비나 눈이 오는 날에는 복도와 계단이 젖어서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 그리고 게임기나 책을 읽으면서 계단을 오르내리면 아주 위험해. 앞으로는 귀족답게 행동해서 품위를 잃지 말라고 백작! 그럼 난 공을 찾았으니 이제 가볼까?
아, 아이쿠를 잡아라, 십육 호!
네, 백작님! 으차, 으차, 으차.
어? 너 뭐 하는 거니, 십육 호?
아까 아이쿠 왕자님이 난간을 잡고 한 계단씩.
그러다가 아이쿠 왕자를!
안녕히 계세요.
아, 안 돼!
백작님 조심하세요!
거봐, 내가 위험하다고 했잖아.
두고 보자!
어린이 안전교육은 아이쿠!
왕자님은 어디 가신 거야? 검색해봐야지.